뚱찌탈리아의 다시 보고 싶은 영화 75번째 The Lost Weekend, 잃어버린 주말 2부 시작하겠습니다. 그 1부 간단하게 요약 드리면서, 그리고 1부에서 못 보여준 드린 부분도 가끔씩 제가 보충하게 될 거니까 연달아 보시면 훨씬 더 보충이 되시긴 할 거예요. 그 목적이 있었죠. 우리의 돈 버넴은 동생하고 끌려가던 그 농장에 가서 휴가를 보내야 되는 겁니다. 주말. 그런데 갈 생각이 없는 거죠. 그리고 정 가게 되면 술병을 챙겨가려고 일부러 밖에 그 창 밖으로 늘어뜨려 놓은 그 술병이 하나가 있는 거죠. 그래서 그 술병을 언제 챙기나 하고 고민하고 있던 참에 동생 보고 얘기합니다. 형, 타자기 가져갈 거야. 그러니까 왜 가져가냐니까 나 가서 글 쓸 건데, 그렇게 얘기하면서 타자기 본인이 알고 있는 가까운 데 있으면서 저기 벽장에 있다 책상에 있다 하면서 동생을 찾아보게 만든 다음에 그 순간에 그 술병을 가방에 넣으려고 했는데 여의치가 못해서 다시 늘어뜨려 놨습니다. 그리고 그때 이제 헬렌이 들어온 거죠. 헬렌이 들어와서 잘 갔다 와 하면서 여러 가지 선물 가져온 거죠. 뭐 책도 가져다 주고, 그리고 담배, 그 다음에 껌, 뭐 여러 가지 가져다 주면서 우유 많이 마시고 그런 얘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그 전에 동생이 얘기했던 그 말에 빗대어서 뭐라고 합니까? 아니, 주스랑 우물물 시원한 거 많이 마실 테니까 걱정 마 하면서 얘기를 하는 거죠. 그러다가 갑자기 머리를 딱 굴리면서 하는 얘기가, 그 콘서트 너 누구랑 가? 그러니까 혼자 간다. 그러니까 아, 그러면 안 되겠다. 콘서트 가야 되니까 이제 3시 15분 말고 6시 30분 기차로 가자 하면서 막 시간을 바꾸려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동생이 얘기합니다. 다 예약이 돼 있고 다 저녁 식사까지 준비돼 있는데 말도 안 돼. 그러니까 이제 막 얘기를 하는 거죠. 그러면서 다들 이제 어느 정도 동의해서 그렇게 하기로 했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동생은 당연히 형이 가는 줄 알았겠죠. 근데 형이 있다가 나 안 간다고 얘기를 합니다. 그러면서 너가 브람스 좋아하잖아. 그 프로그램에 뭐 있냐 물어봤을 때 뭐 브람스하고 베토벤, 핸델이라고 했잖아요. 갑자기 동생 보고 이렇게 얘기합니다. 너가 브람스 좋아하니까 너 보고 가. 그러니까 형이 형한테 형도 좋아하잖아. 그런데 이제 본인이 이렇게 얘기합니다. 난 낮잠이나 좀 자고 짐 좀 챙길게. 그러니까 동생이 화가 났죠. 형 애인이잖아. 말도 안 돼. 그러니까 뭐라고 합니까? 형이 있다가, 아니 내가 왜 날 못 믿어서 그러는 거야? 그러면서 나 사실 그 많은 사람 견딜 수도 없고 그냥 생각 좀 정리하게 혼자 있고 싶다고 내가 그렇게 많이 바라는 거야 하면서 갑자기 승질을 냅니다. 그러니까 성질 좀 그만 내 형 하면서 알았어 하면서 가요 헬렌 이러면서 담배를 갖다가 피던 거를 갖다가 손가락으로 창밖으로 탁 날리는데 그게 안 떨어지고 창가에 이렇게 있었던 거예요. 그러면서 이제 그거를 갖다가 잠깐 보여주고요. 그리고 이제 헬렌이 얘기하는 거죠. 우리 갈 동안 어디 딴 데 가지 말라고.
그렇게 얘기하니까 뭐래요. 동생도 절대 안 나가지 마 그렇게 얘기하니까 정말 못 믿겠다면 열쇠까지 가져가라고 개처럼 날 가둬 넣어버리라고 그러면서 막 화를 냅니다. 그러니까 헬란이 아니에요. 당신 믿어요. 그게 유일한 방법이니까 당신 믿는 것밖에 더 있겠어요? 하면서 이제 나가려고 이렇게 하는 순간에 아니 담배가 계속 그 창가에 안 꺼지고 있으니까 담배를 밖으로 이렇게 손가락으로 튕겨서 내보내려고 하다가 이상한 줄을 발견했습니다. 그러면서 형한테 물어보는 거죠. 형, 이거 뭐야? 그러니까 형이 시침이 뚝 떼면서 이제 위스키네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Said that. I don't know.
오, 몰라. 나도 몰라. 왜 있는지. 그러니까 동생이 얘기하죠.
I suppose it dropped from some
그럼 하늘에서 떨어졌거나 누가 던진 게 여기 있군. 그러니까 내가 아마도 내가 놓은 것 같군. 그러니까 동생이 당연하지. 그러니까 형이 있다가 언제 그랬는지 기억이 안 난다. 아마 내가 이 술 끊기 전 마지막 날에 아마 그런 것 같다.
cloud or someone was bouncing it.
네, 그리고 헬렌이 이제 쳐다보는 거죠. 그러니까 뭐라고 합니까? 헬렌, 그렇게 쳐다보지 마. 아무것도 아니야. 나 정말 거기 있는지 몰랐다고 하면서 알았다 해도 손끝 하나 안 댔을 거야 하면서 하니까 어때요? 동생이 가서 그냥 개수대에 콸콸 부어버립니다.
There's one more.
네, 콸콸 부어버려요. 부어버리고, 예, 다 부어버렸습니다. 그러면서 형이 헬렌이랑 가! 그러니까 뭐 안 가려고 합니다.
Yes, Helen, only stop watching me all the time.
그리고 막 얘기합니다.
You two. Let me work it out my way. I'm trying.
막 이제는 아, 나 못 가고, 그리고 내가 그것 때문에 널 나가려고 했던 것 같아 하면서 어처구니가 없구나 하면서 스스로 막 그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한마디만 더 했다가는 나는 아무데도 안 갈 거야 하면서 막 얘기를 하니까 또 이제 헬렌이 좀 걱정이 돼서 이제 윅 보고 동생 보고 그냥 가자고 하면서 잘할 거지 막 이렇게 해가지고 다독이는 겁니다. 그러니까 알았어, 그만 좀 할 수 없겠어? 혼자 하게 내버려 두라고. 나 혼자 나도 노력을 하고 있다고 이렇게 얘기합니다. 나도 그 알코올 중독에서 벗어나려고 노력하고 있다고.
I'm trying.
그러니까 마지막에 얘기합니다. 이 키스 전에 뭐라고 하는지는 중요하니까 한번 들어볼게요.
I'm trying
자, 이렇게 얘기합니다. 우리 둘 다 노력하고 있어. 넌 안 마시려고 <laughs> 노력하고 있고 난 널 사랑하지 않으려고 노력하고 있다고. 근데 그게 잘 안 돼서 맨날 너를 이렇게 돌보고 있는 거잖아 하면서 이제 네, 그래도 키스를 하고 동생은 뭐라고 하냐면요.
not to love you.
동생은 이런 거 합니다. 동생은 형 농장에 전화해서 6시 30분에 차 탄다고 알려드려. 그러니까 알았어. 그러면서 둘이 복도에서 얘기하는 거예요. 아, 괜찮을까요? 어때요? 그러니까 뭐 괜찮을까요? 뭐 이렇게 얘기하면서 헬렌이 또 이제 좀 걱정이 돼서 나가서 또 술 사오면 어떡해요? 그러니까 형이 얘기합니다. 돈 없을 거요? 없을걸요? 5센트 있을 거예요. 근데 그 돈으로 술 살 만한 곳은 주위에 아무것도 없어요. 그러니까 혹시 또 숨겨놓은 술 있어요? 하고 헬렌이 물어보니까 형이 숨겨놓을 만한 곳은 내가 이잡듯이 다 뒤졌어요. 이렇게 얘기하면서 이제 그 공연장으로 향하는 거죠. 아무 걱정 없다. 이러면서 형 위에 우리 손, 그리고 이제 들어와죠. 일단은 문을 잠그고요. 그리고 오오오 이런 음악 나오죠. 이게 전자악기 테레민이라는 악기거든요. 이 음악에서 항상 이 뭔가를 뒤지고 심경이 불안하고 할 때 저 음악 이렇게 떨리는 저 전자악기가 나오면서 그 아주 전체적인 분위기의 불안감을 증폭을 시키고 있습니다. 저런 어떤 그림자 같은 것도 그렇고요. 막 여기저기 이제 술을 찾는 거죠. 여기도 뒤지고 예, 완전히 막. 그런데 그때 누가 들어온 겁니다. 본인이 저렇게 그 잠금 장치를 해놨는데 덜컹거리면서 들어온 거예요. 누구세요? 물어보니까 예, 청소해주는 폴리 부인입니다. 그런데 청소하러 왔어요. 그러니까 왜 오늘 왔어요? 침대 시트하고 청소기 돌려야 된다고요. 그러니까 월요일날 다시 오세요. 알았어요, 버넴씨. 그러면서 가는데 혹시 동생 있나요? 그러니까 없다고 하니까 혹시 나한테 줄 돈 맡기지 않았나요?
No, he isn't.
네, 줄 돈이 맡겨놓은 거 없냐고. 그러니까 갑자기 표정이 변하죠. 무슨 돈요? 이러면서 갑자기 표정이 변합니다. 그 나한테 줄 10달러가 있는데요. 그러니까 순간적으로 얘기합니다. 머리는 좋아요. 작가잖아요. 안 두고 갔어요. 주로 어디다 놓는데요? 하면서 물어봐요. 주로 어디다 놓는데요? 하고 물어봐요. 저렇게. 그러니까 설탕통에 넣는데요. 아, 주방 먼저 그렇게 얘기하니까 주방 어디요? 이러면서 설탕통에 넣어요. 그러니까 아하, 주방으로 달려가는 거죠.
The kitchen?
설탕통 갑니다. 가는데 저기 뚜껑에 딱 붙어 있는 거예요. 그거 보고 뭐라고 해야겠어요? 없는데요. 죄송해요. 잊어버리고 안 놓고 갔나 보네요. 월요일 날 받으세요. 이렇게 얘기합니다. 근데 그 폴리 부인은 아니, 나 오늘 쇼핑 뭐 살 거 있는데 나 꼭 그 돈 필요한데 하고 얘기를 하죠.
Sorry, Mr. Foley.
그리고 이제 바로 그냥 모자 쓰고 10달러 생겼잖아요. 그러니까 바로 급하게 나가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술병. 중간중간에 공간 연출에 대해서도 제가 이제 말씀을 드릴 건데, 이 영화는 너무나 말씀드릴 게 많은데, 일단 앞부분은 <laughs> 줄거리 따라가느라고 갔으니까 조금 조금씩 하면서 제가 중간중간에 스톱해서, 이런 영화하고 어떻게 보면 나중에 말씀드려야 돼.
What are you sorry about?
네, 동생이 왔다 갔다고 더 이상 술값 내주지 않을 거라고, 당신 외상할 생각하지 말라 이거예요. 술집에 와서. 네, 그러니까 뭐래요? 돈 보여주죠?
Two bottles of rye.
Rye, 이때 너무 웃겨요.
Cheapest.
Rye 두 병 하니까 어떤 거예요? 그러니까 cheapest, 가장 싼 거예요. 그러면서 얘기합니다.
Another 12-year-old aged
네, 12년산 어쩌고 저쩌고는 다 필요 없어.
the wood shishi, not for me.
어쨌든 다 술이잖아. 이렇게 얘기하는 장면이 있거든요. 그런 장면 보면 요새 어떻게 보면 그 시대하고, 요새는 갑자기 와인의 시대, 예전에 잠깐 하다가 요새는 위스키의 시대가 됐잖아요. 그래서 위스키가 판매량이 얼마나 요새 젊은 사람들이 위스키를 많이 마시는지, 그래서 12년산, 18년산, 30년산. 그런데 진정한 알코올 중독자는 제일 싼 걸 마신다. 지금 보면 저 맨날 그 2불 50센트짜리만 찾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저거를 사고 저 가방 안에 너무나 행복합니다. 저 두 병만 있으니까 너무 행복해요. 그리고 이제 휘파람까지 불고요. 그래서 저기다가 그 과일을 사서 그 위에 딱 감추면서 그렇게 너무 신나게 그 아까 그 부인 둘은 얘기하고 가는 겁니다.
Yes,
아니, 저 사람 누군지 알아? 저 사람이 그 바로 위층의 주정뱅이 청년이잖아 하면서 드디어 이제 여기 우리의 하워드 다 실바가 바 주인 넷으로 있는 바로 들어왔습니다.
I have decided to ask you.
자, 오래간만에 한잔 하러 왔다고 이렇게 얘기합니다.
My brother was here, undermining my
근데 돈 가져왔으니까 빨리 줘 하고 이제 한 잔 딱 하는데 마시는 거 보세요. 그리고 또 음악이 나옵니다. <laughs> 네. 그러면서 성냥 불을 막 담배도 거꾸로 짓기도 하고요.
Several is the
자, 그러면서 지금 여기서 또 아주 재미나는 장면이 있어요. 그리고 아까 그 바 주인한테도 그 술병 두 병 살 때도 그 부분도 잠깐 말씀을 드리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혹시나 동생이 와서 술 두 병 돈 주고 사가도 뭔가 문제가 생길까봐 그때 그런 얘기를 해요. 아니, 동생이 당신이 돈을 들고 와도 술 팔지 말라고 했는데 자기 나름대로 자기 정당화를 시켜놓는 거죠. 미성년자가 아닌 이상 내가 막을 수가 있나? 그렇죠? 하면서 동의를 구하는 장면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작가잖아요. 그러니까 상대방 술집 그 liquor shop 주인의 그 느낌을 너무 잘 아니까 이렇게 그때 얘기해요.
뭐라고 얘기하냐면요. 미성년자? 불안해. 당신이 불안해하는 것 같아서 말하는데 이거 나 마시려고 사가는 거 아니고 내 라이터 가스 채우려고 그것 때문에 해가지고 사가는 거예요 <laughs> 하면서 그렇게 얘기하는 장면도 있습니다. 그리고 자, 이 동그라미 갑자기 술 저 잔 안에 보면 술 따르고 나면 항상 이제 밑에 동그랗게 그게 생기잖아요. 그러니까 거기에 대해서 막 그걸 갖다 닦으려고 합니다. 이 바 주인 넷이. 그러니까 얘기합니다. 이 동그라미 닦지 말게, 그리고 이 동그라미들 좀 구경하게 이러면서 완벽한 기하학적 도형인 거 아나?
Perfect geometric figure. No end,
하면서 시작도 끝도 없지. 다시 말해서 그 저 술잔 놓는 저기에 생기는 저 동그라미를 갖다가 알코올 중독자의 상징으로 어떻게 보면 생각을 하는 거죠.
no
왜냐하면 결국은 알코올 중독자는 시작도 없고 끝이 없잖아요. 그런 얘기를 합니다. 나중에도 또 나오는 대사지만 마치 이거는 그 회전목마를 탈 때 중간에서 내릴 수 없는 거하고 똑같다. 시작도 끝도 없으니까. 그런데 마지막에 쾅 하는 소리가 날 때 모든 게 끝나지 하면서 하는 얘기가 있습니다. 지금 이제 들어오는 여인이 바로 글로리아입니다.
Now, Mr.
글로리아는 이제 나름 그 바넴을 좀 좋아해요.
Turner.
그리고 이제 저 과일 사과를 끄집어내니까
Now, of course, there arises the
그러면서 이제 또 얘기를 하는 거죠. 아, 나 지금 이거 두 병 사가지고 주말 농장에 가거든. 그런데 나한테 꼭 얘기해야 돼요. 지금 몇 시예요? 중간에 물어봐요. 3시 45분. 그러니까 5시 45분 되면 꼭 나한테 얘기해 줘야 돼요.
problem of
그러면서 얘기합니다. 나 이 술, 어떻게 가져갈지 내가 한번 얘기해 볼까?
That one I'm tucking into my
한 병은 내가 그냥 신문지에 쌀 거야. 그러면 동생한테 금방 들킬 거고, 그러면 한 병 들키면 나머지는 걱정 안 할 거 아니야. 그러면 난 다른 한 병은 몰래 동생 서류 가방에 놓는다 이거지. 하하하, 멍청한 동생. 자기도 모르는 사이에 형의 술을 가져다 주는 거지. 그리고 그 농장에 도착해서 그가 관리인과 얘기하는 사이에 내가 술을 슬쩍 빼서 속이 빈 사과나무에 넣을 거야. 하하하, 이런 어떤 얘기를 하는 거예요.
brother's
그러니까 그 듣고 있다가, 아, 이제 좀 그만해.
up. What you don't understand,
그만해. 이러니까 얘기를 합니다. 아, 그곳에 가면 나 한 방울도 못 마실 게 분명하니까 주위에 술이 꼭 있어야 하는 걸 당신들은 이해를 못 한다고. 이것은 확실하게 끊을 수 없는 악마 같은 존재라고.
or you will not never I
그게 나를 미치게 한단 말이야.
그러면 이제 얘기를 하는 거죠. 왜냐면 술 장사니까. 아니, 당신 같은 그런 사람이 한두 명이 아니지. 그냥 술병만 바라보고 있어서 보고 싶어서 그걸 갖다 장 안에 넣어두고 뚜껑도 꼭꼭 닫아놨다가 한순간에 충동을 이기지 못하고 홀짝홀짝 마시는 그런 알코올 중독자가 한두 명이냐. 그렇게 얘기를 하는 거죠.
Guys like that. They take a bottle.
네. 그리고 그때 이제
Back.
또 이제 뒤에
Only with you, it's on the level.
그리고 계속해서 약간의 이제 도발을 하는 거죠. 은근히 이제 그 본인은 이 남자가, 이 글로리아는 좀 멋져 보이는 겁니다.
Sit down.
Oh, no, thanks.
그러니까 지금 잠깐 앉아서 나랑 얘기 좀 하지. 그러니까 안 돼. 나 지금 손님 온단 말이야. 누구 알바니아에서 오는 사람들.
No, wait.
그러니까 외국 동구권에서 오는 사람들이 이 근처에 어떤 무덤을 구경하러 오는데 그걸 이제 소개해 주면서 같이 이제 즐기기도 하고 그러면서 돈도 벌고 하는 그런 일을 하는 거예요.
Here for the weekend. Stop. Me, just let me know when it's a
그리고 이제 알려달라고 하고요. 그리고 이제 둘 사이에는 이제 그런 얘기를 했습니다. 그러면 그 남자 오면 스카치만 뿐만이 아니라 겐지스 강이 보이는 캘커타의 별장도 좀 사달라고 하지 하고 아까 글로리아한테 얘기하니까 글로리아가 아니 좀 비꼬지 말고 나 나중에 시간 있는데 막 이런 얘기를 하거든요. 그러니까 지금은 안 돼. 나 농장 가야 돼. 그러면 언제든지 난 시간이 있으니까 다음에 연락하세요 하고 나름대로 이제
order of
얘기를 해 놓는 겁니다.
and sore. Suddenly I'm above the ordinary. I'm comforted.
지금 이 순간 그 제가 제일 처음에 읽어드린 그 얘기를 하는 거예요. 술 한 잔에 자네도 한 잔 하지 하면서 주인한테 얘기를 하거든요. 그러니까 뭐라고 하냐면, 아니 당신도 술 좋아하잖아. 그러니까 넷이 있다가 아니야 나도 좋아하지만 당신만큼은 아니지. 그랬더니 이제 지금 제가 그 일부에서 읽어드린 그 내용을 하는 겁니다. 술 한 잔에 꿈을 꾸고 술은 내 간을 콩알만하게 만들지. 내 신장도 쿡쿡 찌르고 대체 내 마음에는 어떤 영향을 미치는 거지 하면서 얘기하는 거죠. 내 마음속 짐들을 하나하나씩 떨어뜨리게 만들고 어느 순간부터 엄청난 자신감으로 내가 가득 차게 되지 하면서 나이아가라 폭포 위를 걷고 그리고 미켈란젤로가 되고 호로비츠가 되고 제시 제임스가 되고 그리고 난 셰익스피어가 되고 그리고 이제 그 안에 연기가 그죠.
Supremely comforted. I'm walking the tightrope of an Niagara. I'm W. Shakespeare. Cleopatra.
그리고 저 밖은 3번가가 아니야. 저 밖은 나일강이야. 그리고 클레오파트라의 배가 떠다녀. 그러면서 막 얘기를 하는 거죠. 그리고 어때요? 그런 어떤 동그란 완벽한 원이, 시작도 끝도 없는 원이 저렇게 하나, 둘, 셋, 넷.
Maybe he's a Morandi's a
그리고 이제 벌써 시간이 간 거죠. 벌써 이제 그러니까 얘기를 합니다. 아마 모란디나 넷의 술집에 있겠지. 뭐 다 엉망이 된 거야.
bar.
그리고 동생은 얘기합니다. 난 그냥 갈 거야.
He'll be arrested. He doesn't know what
네, 얘기를 합니다. 아니, 어떻게 당신은 그럴 수가 있냐. 결국은 보면 달리는 차에 뛰어들고 경찰에 붙잡히고 잘못하다가 불에 타서 죽을 수도 있다고. 그러니까 동생이 아니 일어나면 일어나는 거지. 나 6년 지쳤어. 그러니까 헬렌이 어떻게 그런 말, 우리가 해볼 건 다 해봐야죠. 그는 아픈 사람이에요. 심장이나 폐가 잘못돼서 그런 거라고요. 우리 도움이 필요해요. 그러니까 동생은 얘기합니다. 우리 싫어해요. 술병만 있으면 혼자서 잘 사는 사람이에요. 그리고 그게 그가 원하는 거예요. 왜 우리가 이런 것 때문에 싸워요? 그는 가망 없는 알코올 중독자일 뿐이라고요.
he's doing.
하면서 이제 서로 간에 얘기하는 겁니다.
Oh, we've tried trusting him.
돌변은 도대체 몇 번이냐? 그는 안 된다.
He wants to be alone with that
술병만 있으면 잘 살 거다 하고 동생은 이제
cloud kept
네, 그리고 그 원이 얼마나 많아졌습니까? 이제는 구름이 성을 감싼 정말 멋진 곳, 웅장한 예배당을 정말 훌륭하게 물려받은 것은 사라지게 마련이다. 막 이제 막 술에 이제 완전히 취해서 이제 좀 가지 할 정도까지 된 상황입니다.
towers, luxurious palaces, solemn temples.
그러면 여기에서 제가 2부를 끊고 3부에서 또 본격적으로 이제 움직여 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